자, 여기는 최고의 아파트 어나드 범어 156A2 타입입니다. 현관이 굉장히 길죠. 4베이 판상형 46세대입니다. 위치는 104동의 3호 4호 라인에 위치하여 있습니다. 이 타입은 156A1 타입과 유사하지만 방 배치와 진입 동선의 차이를 둔 구성입니다. 4베이 판상형 대다수가 좋아하는 평형대죠. 자, 복도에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주방 보조 동선이 있습니다. 그리고 동선에서 바로 주방으로 이어져 있죠. 현관, 복도, 주방 이렇게 다 이어져 있는 동선이라서 굉장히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넓은 서버 주방, 주방의 보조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재들이 정말 묵직하면서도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고급 자재들은 조금 무게감이 있죠. 원목마루가 전체를 감싸고 있어서 더욱더 분위기가 나는 것 같네요. 거실과 주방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통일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더 커 보이는 부분이 있고, 이 방이 세 번째 방, 네 번째 방, 4개의 룸을 갖춘 4베이 판상형입니다. 안방의 이 view가 굉장히 좋죠. 이 안방 view가 멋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25층 이상의 view입니다. 그리고 안방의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. 이런 드레스룸을 쓸 수 있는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. 잘 빠졌죠? 그리고 또 복도식으로 안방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view가 굉장히 멋지네요. 자, 범어어나더 총규모 604세대 33층의 규모입니다. 대구만 부동산에 통해서 해주시면 MGM 더욱더 많이 혜택 드리겠습니다. 원목마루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라믹이죠. 세라믹도 괜찮고.